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요즘 그 밥을 먹을 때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이 순서대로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laughs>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많이들 또 실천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혈당 스파이크와 관련이 되어 있다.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가면 이게 비만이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습관을 통해서 당을 마지막에 천천히 흡수시켜야 결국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먹는 순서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사실 이 식단, 이 순서는 요즘에 최근에 생긴 건 아니고요. 예전에도 있었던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한때 유행이었다라는 얘기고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고 좋다라면은 지금까지 계속 많은 사람들이 실천을 하고 계시겠죠. 유행으로 끝났다는 얘기는 그만큼 큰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그런 연구가 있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굉장히 적은 그룹을 가지고 한 연구들이고 굉장히 제한된 그런 어떤 연구 디자인을 통해서 나온 결과들이기 때문에 이걸 바로 어떤 일반화 시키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서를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뭐 채소를 먹고 한 1, 20분 있다가 뭐 단백질을 먹고 또 뭐 한 1, 20분 있다가 탄수화물을 먹고 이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 연속으로 <laughs> 먹습니다. 고깃집에 갔을 때 일반적으로 뭐 쌈채소랑 고기랑 같이 먹고 마지막에 이제 탄수화물을 먹게 되는데, 그럼 이 순서대로라면 쌈채소를 일단 다 먼저 먹고 기다렸다가 고기를 먹고 마지막에 뭐 공깃밥이나 뭐 후식 냉면 같은 거를 뭐 드시면 좋다라는 이야기인데, 그게 얼마나 큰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먹는 것의 시간차가 큰 것도 아니고 어차피 연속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어떤 순서에서 오는 효과라기보다는 채소만 먹었을 때에는 같이 먹었을 때보다 좀 더 많은 채소를 섭취하게 되고요. 그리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처음에 탄수화물을 배고파서 막 밥을 먹었을 때보다 아무래도 섭취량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런 어떤 채소를 많이 먹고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이런 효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 이게 순서에서 오는 효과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채소의 비율을 얼마나 높이고 탄수화물의 비율을 얼마나 낮추고, 이런 비율이 중요한 것이지 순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전문가분들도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자, 그리고 혈당 스파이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건강 정보나 뉴스 기사에도 보면은 혈당 스파이크가 증가해서 생겨서 이게 인슐린 저항성을 야기했다. 그래서 우리가 비만이 되고 살이 찌고 뭐 건강이 안 좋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하지만 사실 혈당 스파이크가 먼저 생긴 것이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가 생겨서 이로 인해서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당뇨 진단을 받기 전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 인슐린 저항성의 문제들이 계속 생겨서 나중에 당뇨가 생기는 겁니다. 당뇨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고요. 20대, 30대, 40대 혈당 관리 식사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은 인슐린 저항성의 그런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되다가 이게 나중에 버티다 버티다 안 되니까 당뇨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 것은 당이 들어오면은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은 인슐린이 분비가 돼서 우리 몸의 당을 잘 처리를 하죠. 이제 그런 일련의 과정이 필요한 것인데 너무 많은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인슐린이 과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감당을 못 해내는 거죠. 인슐린이 적절하게 잘 나와서 잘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당 스파이크 같은 것들이 생기는 그런 상황까지 오는 겁니다. 그래서 당 스파이크라는 그런 어떤 지표들이 생기는 것인데 이거를 이제 반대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일단 탄수화물, 이런 당류, 정제 식품들의 섭취를 일단 줄이셔야 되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뭐 채소나 이런 식품들의 순서보다는 충분한 양을 같이 드시면 됩니다. 예, 탄수화물 섭취를 할 때 이런 야채나 채소나, 그쵸, 당의 흡수를 좀 지연시킬 수 있는, 천천히 할 수 있는 그런 식재료들을, 음식들을 같이 많이 드시면 되는 것이지 이 순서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 당의 흡수를 줄이기 위해서 먹는 그런 채소들에는 식이섬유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성분들이 여러분들의 당을 천천히 흡수될 수 있게, 갑자기 훅 들어오지 않게 도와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식품들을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장내 환경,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에 따라서도 같은 음식을 먹었을 때 당이 흡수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당은 이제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데 그 소장의 이런 장내 미생물 환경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건강한 장내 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유지를 하는 것이 결국은 혈당 관리, 더 나아가서는 이제 다이어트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럼 이 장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좋게 유지해주는 그런 식단들, 여러분들 뭐 콩류, 그렇죠, 뭐 버섯류, 통곡류, 채소 이런 것들을 평소에 충분히 잘 섭취를 해주신다면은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할 수 있고, 이런 장 환경이 혈당 스파이크도 막아주고 인슐린 저항성도 막아주고 여러분들 살이 찌는 다이어트 비만도 막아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순서, <laughs> 그렇죠? 채소, 탄수화물, 탄수화물을 먹는 그 순서가 굉장히 유행이다라는 기사를 저도 이제 접하면서, 아, 이게 이제 본질은 이게 아닌데 너무 이 순서에 집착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드리면은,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좀 더 이해를 잘 하심으로써 훨씬 더 건강하게 혈당 조절도 잘하고 비만 관리도, 다이어트 관리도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혈당 스파이크, 그다음에 다이어트, 인슐린 저항성, 이런 관계들을 좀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